저 형 숫기가 너무 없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어.
앞으로 계속 저기 인터뷰도 하고 해야 되는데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야.
어. 어.
시- 많은 시청자분들 앞에서.
어. 어. 자, 우리 김남규 선수 우승을 차지했는데 소감 한번 발표해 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바로 이렇게 된다고.
어?
<laughs> 바로 이렇게 된다. 너무 오, 너무 오버하면 안 된다고.
아, 이렇게 오버해줘야 돼.
<laughs>
이렇게 해주는 거야.
피비에이 서바이벌 일 회전 통과했어.
음.
인터뷰했어. 오늘 일 위를 하셨는데요.
예.
어, 컨디션이 굉장히 괜찮아 보였는데 오늘 어, 어, 소감이 어떤가요?
예. 아이고, 뭐 이거 일 회전은 솔직히 어, 쟁쟁한 선수분들도 어, 많이 탈락할 수 있는 이 서바이벌 이 룰인데요.
네. 네.
일단 운이 좀 좋았습니다.
아, 예.
예, 예. 시- 좀 쉽게 얘기하면 어, 뒷공을 잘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음.
여기까지 일 회전 통과했을 때. 자, 이 회전 통과했을 때.
네네.
오, 김남규 선수 일 회전을 무사히 통과하시고 이 회전까지 압도적인 성적으로 삼 라운드에 진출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음. 아, 일단은 공을 너무 잘 받았고요.
음.
예. 어, 이때까지는 그냥 몸을 풀었다 생각하고 앞으로 있을 세트제에 이제 집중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한 번만 더 이기면 세트제로 가는데 한 번 더 이겨야 돼요.
네, 예. 예. 한 번 더 이겨야 되나요? 아, 한 번 더 이겨야 되나요?
본인의 예상 성적 발표해 주십시오.
아, 본인 예상, 저 예상 성적이요?
예, 예상 성적을 얘기해 주십시오.
예. 저는 원래 그 서바이벌을 준비하면서 뭐 이게 빈쿠션도 연습 많이 하긴 했는데, 예, 운이 좋게 저런 게 좀 들어간 것 같고요.
네. 네.
원래는 일 회전만 통과하는 게 저의 목표였습니다.
네.
예, 근데 지금 운 좋게 여기 왔기 때문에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마지막 있는 서바이벌도 일단은 통과를 해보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상 김남규 선수였습니다.
음.
자, 김남규 선수 삼 라운드도 압도적인 성적으로 사 라운드에 진출했는데 무명 선수가 지금까지 성적 내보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자연스럽잖아. 네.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야, 뭐 비결이 있으십니까?
아, 제가, 어, 사실은, 어, 무명이었긴 합니다.
네.
아는 사람들은 극소수로 있긴 있는데요.
네.
그, 그 전에 제가 당구 레슨을 하면서, 어, 많은 분들을 알려주면서 그 당구에 대한 정립과 이런 거를 조금 많이 했었습니다.
네.
예.
아.
그래서 그게 이제 나름대로 제 실력으로 음. 이렇게 갖춰져 가지고 좋은 성적이 나, 나왔지 않나 싶습니다.
네, 지금 많은 선수들이 관계자뿐만 아니고 다른 선수들이 김남규 선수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예.
저 선수 얼굴은 못생겼는데 당구는 기똥차게 잘 친다.
음. 네. 음. 예전에 친구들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죠.
네. 네.
예. 친구들이 저를 보고, 어, 저 새끼는 당구를 못 치면은, 어, 잘못된 얼굴이다. 아, 예.
아, 아, 당구 못 치면 얼굴 하자, 하자다.
예, 그렇죠.
어.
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이 당구 실력이 얼굴을 따라가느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딱 봐도 이 당구를 조금 치게 생기지 않으시, 않았습니까?
음. 음.
예, 예.
네, 맞습니다. 야, 이상 삼 라운드, 삼 라운드까지 야, 인터뷰였습니다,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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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점점 이제 달라지잖아, 인터뷰가. 근데 거의 인터뷰 예선제는 안 하거든. 근데 준비하고 있는 거야.
음.
어, 언제, 어.
어우, 자연스럽게 나오잖아. 어. 어.
자, 김남규 선수.
아하!
자, 삼십이 강 세트제에서 어, 벨기에의 에드리 에페스 선수를 삼 대 영으로 꺾었는데, 어, 비결이 무엇입니까?
아하! 아하! 예. 일단은 어, 조금 차분한 마음으로 했습니다.
아, 차분한 마음으로요.
예, 이유가 뭐냐면 에디 레페스 선수가요, 저보다 키가 두 배 이상 큰 것 같더라고요. <laughs> 엄청 커요. 거기서 쫄았거든요. 예, 근데 야, 그 우리 팀이 조금 응원을 하러 놀러 와줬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분들에게 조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줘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했는데 야, 결과가 이렇게 될 줄 저도 몰랐습니다.
음, 음. 네. 네.
예, 아이고, 음, 네, 음,
자, 지금 십육, 십육 강에 안착을 했는데, 십육 강, 앞으로 십육, 팔, 사, 결. 네 번만 이기면 우승입니다.
음, 네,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김남규 선수! 자, <laughs> 야, 십육 강에서 지난 대회 삼 위에 빛나는 마민캄 선수를 삼 대 영으로 이겼는데, 이제 운이 아닌 실력으로 인정받고 있거든요.
아이씨, 힘들어 죽겠네, 씨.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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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실력으로 인정받고 있다고요?
네.
음, 근데 이거, 이거 끝날 때마다 인터뷰를 하나요?
네. 아, 하죠, 이제.
매, 매번 더 하나요?
아, 저.
아, 갑자기 똥이 매려가지고요.
<laughs> 아, 이번에 그 도-, 돌풍의 주역인 김남규 선수 매번 인터뷰를 할 예정입니다.
갑자기 똥이 매려가지고요, 여러분. 네네네. 아, 그래요?
너무 경기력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 시청자분들이 또 많이들 지켜보고 계세요.
네. 네.
유독 김남규 선수 게임 때 시청률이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 팬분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감사합니다.
네, 그 팬분들에게 한마디.
아하! 야, 제가 뭐라고, 여러분.
아, 지금 우시는 거예요?
으, 씨.
아니, 십육 강, 아, 팔 강 왔는데 우시는 거예요?
제가, 예, 예.
<laughs>
제가 뭐라고, 여러분. 이 무명의 이, 이, 제가 여러분, 아실 만한 분들은 다 아는데요. 제가 여러분, 사실은, 음, 당구를 끊을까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아, 끊으려고 노력을 하셨다고요?
예, 원래의 저의 별명은 그, 당달이었습니다.
네.
당달.
당달.
예.
어, 당랑권 달인입니까?
아, 당랑권 달인. 요거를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자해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당구 달인입니다.
네. 당구 달인.
예, 당구 달인이에요. 예, 그 정도로 사람들이, 예, 그 저를 이렇게 조금 해줬거든요.
아, 어. 네.
근데 갑자기 슬럼프가 온 거예요.
슬럼프가.
공이 안 맞더라고요.
아,
예, 그래가지고 당설로 바꿨어요.
당설.
음.
그건 뭐죠?
당구 설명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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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구를 치지 않고 당구 설명만 해야겠다.
아, 당, 당구 설명자. 아, 음, 음,
그래서 중간에 포기할까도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예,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거, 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약간 연습을 통해서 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거든요.
음, 예, 예, 음.
야, 약간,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laughs> 아, 예, 이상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겁나 잘한다, 진짜.
팔, 팔 강 김남규 선수, 자, 사 강전에서, 어, 팔 강전에서
야. 음. 네.
한상욱 선수에게 삼 대 영으로 발렸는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아하!
최약체로 뽑히던 한상욱 선수에게 삼 대 영으로 졌단 얘기가 지금 네이버 실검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근데 지금 패자한테 와서 인터뷰를 하는 건가요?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아, 그러는 겁니까?
네.
아하. 혹시 그 인터뷰를 하시는 우리 그 사회자분, 리포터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어, 제가 어떻게 불러드려야 되지?
네. 저요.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여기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어, 혹시 만화 좋아하십니까?
네.
아, 만화 좋아합니까?
만화 좋아하죠. 네.
혹시 그럼 용비불패라는, 아, 거기 보면요, 황금충이라는 분이 있어요.
알죠. 용피불패 알죠. 음. 황금충 알죠.
예, 겁나 얼굴 쭈그러지고, 예, 거기 생기다만 할아버지가 가운데 점이 큰 게 있거든요.
음. 음. 네, 있죠.
그분이 쓰는 검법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건법이죠? <laughs> 찐건법이요.
찐검법이라고요. 찐검법이라고요. 아, 우리 그 굉장히 그 업계에서 유명한 그 무술을 쓰는 그 두께씨인데 말, 말렸어요.
음. 찐건법이 뭐죠?
이게, 이게 뭐냐면, 어, 찐검법이라는 게 정확히 뭐냐면 굉장히 불쌍한 척을 하는 겁니다.
아, 불쌍한 척.
예, 예. 불쌍한 척을 해가지고 공격을 못하게 만들어요.
어, 아, 찐건법.
어,
아, 그, 거의 다 있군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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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당한 겁니다. 예.
자, 요번 첫 대회 팔 강에 올랐는데 만족하십니까?
음, 음. 예, 일단 나름 만족합니다. 예, 나름 만족한데요.
네. 네.
조금 아쉬운 부분이, 하- 부분이 하나 있고, 어, 일단 마인드가 조금 더 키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마인드. 네.
예, 그리고 가장 열받는 거는, 아, 우리 그 한두께 선수한테 졌다는 거.
<laughs> 한두께 선수한테.
예, 마지막에 오히려 꼭 조금 조좀 고- 한두께 선수한테 졌다는 거.
어! 한상욱 선수!
예.
나 왜 갑자기 하- 제 이름이 나옵니까?
팔 강에서 김남규 선수를 삼 대 영으로 꺾고 사 강에 올라섰는데 인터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김남규 선수 삼 대 오로 이겼다고요?
자, 요번에 엄청난 강자들을 꺾고 팔 강까지 올라온 돌평의, 돌풍의 주역 한 김남규 선수를 삼 대 영으로 이겼는데 어, 지금 우시는 건가요?
예. 아. 예. 아니요. 당연한 결과인데요.
아, 괜찮아요.
당연한 결과인데 뭐 웁니까 이걸로? 왜 울어요?
<laughs> 예.
삼 대 영?
아, 지금 한상욱 선수 여기까지 올 거라고 예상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는데
네. 아, 사실 십육 강에 떨어질 뻔했죠.
십육 강 누구랑 치셨습니까?
십육 강에 해커라고 조금 빡셌어요.
아, 할 거라고. <laughs> 아.
예, 근데 이기고 나서 그 다음 팔 강 당달 편안했습니다.
아,
아, 굉장히 편안했어요, 여러분들. 십육 강을 조금 빡셌는데 팔 강부터는 좀 편안했어요. 사 강은 누군지 아직 모르겠어요. 예.
아, 아, 사 강 선수 지금 꾸드롱 선수랑
네, 누군지 몰라요, 지금. 아,
강민구 선수가 붙고 있는데 아무래도 꾸드롱 선수가 지금 세트 스코어 지금 삼, 이 대 일로 이기고 있고 거의 올라올 것 같거든요.
아,
자, 꾸드롱 선수하고 만난다면 전략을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만난다고요. 만약에 쿠드롱 선수랑 했는데 삼 세트를 하는데,
음. 음. 오 판, 칠, 그, 오 선, 아니, 삼 선승제입니다.
아니요, 삼 선승이잖아요. 예.
삼 선승제.
십오 대 영, 십오 대 영, 십오 대 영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음. 이긴다고?
나, 아니, 질 수가 있잖아요.
아, 질 수가 있죠.
그래서 사 강전은 그냥 포기하려고요. 그냥 팔 강에서만 만족하고 사 강은 제가 포기하고 여러분들, 예, 휴가를 좀 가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잘못하면 역대급 점수가 나와버리면, 그죠? 당구 치명타를 있기 때문에 어, 십오 대 삼 경기가 세 번 나오면 큰일 나잖아요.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사, 팔 강에서만 만족을 해야 하지 않을까.
아,
아니면은 여기서 제가 기권을 하고 당달한테 한번 사 강을 기회를 줄까 고민 중입니다.
아, <laughs>
일단 봐가지고 쿠드롱 선수가 올라온다면 그럴 용의는 있어요.
아, 아, 사 강에서 맞붙었던, 사 강에서 맞붙었, 아, 팔 강에서 맞붙었던 김남규 선수가 이 한상욱 선수한테 찐건법에 당했다고 하는데 꾸드롱한테 찐건법 안 통할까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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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찐거법 안 되죠. 그리고 그 당달, 아, 그 김남규 선수는 찐거법에 당한 게 아니라, 예, 제가 보니까 김남규 선수 찐거법을 알고 있더라고요.
음. 알고 있다고?
이미 알고 있었는데 당했다고는 할 수는 없는 거죠.
아, 아, 어.
알고 있었던 거야. 보는데 중간부터 자, 자기도 쓰더라고요.
저기서 쓰다고?
예, 근데 저는 안 당하죠. 제 건데, 제 권법인데 당할 일이었지.
<laughs>
그래서 그냥 가벼웠습니다.
아, 아, 예.
예, 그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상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야, 사 강전은 기권을 한다는 한상욱 선수입니다.
기권할 겁니다. 예, 깔끔하죠.
야, 요런 선수는 또 처음 봤네요.
예, 깔끔합니다.
예, 처음 봤습니다.
예, 예, 예,
야, 일단은 강자를 보면 피하는 우리 두께씨 대단합니다.
예, 네.
예, 이상, 이상 여러분 인터뷰였습니다.
본인의 실력을 딱 아는 거죠. 네, 네,
우리 한상욱 선수의 인터뷰.
네.
자, 그러면 유튜브 식구님들 내일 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이야!